이번에는 저번에 리뷰했던 히어로 복사로 성... 육, 육백, 오백 계단 가보겠습니다.
육백, 오백 계단이 뭐야?
오백 계단 바로 가시죠. 아, 엘베 탈 거예요. 아, 그럼 육백 계단 갈게요. 그냥 자.
아, 천 계단 가세요, 진짜로.
아, 자, 소리 많이 줄여주세요.
맞아.
소리 줄이세요. 많이 시끄럽습니다.
천 계단 가세요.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빨리 나가세요. 재미없습니다.
나
아, 재미없어요. 그냥 빨리 나가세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고요. 그냥 그렇게 말아줄 생각 없습니다. 이거 왜 사백사십사 계단에서 죽었죠? 아, 정말 이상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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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구독 취소는 하지 말아주세요. 죄송.
구독 취소. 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구독 취소하세요.
안 돼! 안 된단 말이. 아, 벌써 죽었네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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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즈. 이번에는 조금 시끄럽게 할 거기 때문에 자막도 안 들어갈 거고요.
아, 저기 로키 있잖아, 로키.
원래도 안 들어갔지만, 그리고 뭐도 안 들어갈 거고요. 뭐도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 재미없어요. 그러니까 보지 마세요.
어쩌라고.
알겠죠? 아.
니 똥구멍.
다시 해봐. 니 똥구멍 그러는 거 아니야. 다시 해봐.
니 똥구멍 그런 거 아니야?
싫은데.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타임 그거를 푸는 시간을 잘 못 잡아서 엘리베이터가 안 보였을 수도 있지만
맞아, 어쩌라고 안 보인다고.
허정원 씨가 방금 말한 말이에요. 찬우와는 관계없는 발언으로 따질 거면 허정원 씨한테 따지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지 마시고요.
이천한테 따질게요.
<laughs> 자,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씨가
제 혀가 많이 꼬인 상태라서요. 많이 뭔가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거 죽인 건 가짜, 그런데 묵은 건 진짜.
하지만 허정원 씨는 저를 맨날 발로 쳐 차고, 저를 발로 때리고, 저를 발로, 저를 제, 제 머리 위에다가 <laughs> 발을 올려놓고, 그리고 당신은 제, 제 그곳을 주먹으로 삐 했잖아요.
당연히 당연하지. 너는 맞을 짓을 했잖아.
마술지 그게 무엇인가요? <laughs> 기모치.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때릴 만한 내가 내가 때릴 만한 너가 내 허락 없이 히어로 복수라고.
오늘은 두 명이 아니라 세 명이 다 방송을 하기 때문에 매우 시끄럽다 이 말이에요.
너가
난 니한테 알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현질해두면 될 거 아닙니까? 저에게 기프트 카드 만 원이 있습니다. 이 영상 조회수가 삼십이 넘으면은, 아, 이 영상 조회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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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백이, 삼백이 넘으면은 그때 기프트 카드로 무한의 계단 는 지르 <laughs>
아니, 무한의 계단에다가 그냥 왜 질러?
무한의 계단 안 한답니다. 취소할게요. 기모지.
인양이
이번 영상 좋아요가 삼백 개가 되면 다음에서는 히어로 복서로, 히어로 복서로.
당장 이천이가 되면은
자, 아니 허정우가 핸드폰을 뺏어갔네요. 그래서 죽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한번 보석을 쓸게요. 죽었으니까. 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야, 근데 만약에 너가 이걸 더
야, 리모컨 폭탄으로 해. 이게 뭐지? 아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 아브라브라브라 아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 내가 신고했습니다. 그냥 나가라고 나가라고 했잖아요. 왜 안 나가고 아직도 보고 있어요? 에?
맞아, 이 새끼.
<laughs> 허정호 씨가 방금 한 발언입니다. 이 영상, 이, 이 허정호 씨의 발언은 이찬호와 상관이 없으며 따질 거면 이 허정호 씨한테 따지고요. 알겠어요?
뭐, 뭐야, 저들이 덮치지 않고 공격을 안 하네요?
육백 감사합니다. 오늘 공약이 육백이었나요? 뭐였나요?
삼백이세요? 뭐 이렇게 이세요? 와, 선생님 몇이세요?
자, 다음에 어? 자, 다음에도
이 고추를 잘라보겠습니다.
이건 허정호 씨가 한 발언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영상에 아니 이 영상에
아닙니다. 네? 좋아요 일이 되면은 좋아요 수가 일이 된다면 만원을 형주가 만원을 현질하겠습니다.
이, 이 영상에 조회 이 영상 조회수가 아, 이 영상 이 영상의 조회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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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 되면은 아 오십이 되면은 그때 다음 영상에서 히어로 복서로 칠백 계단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죠? 아까 하던 거, 아까 하던 게 뭘까요?
지금 어떻게 알아, 이 미친 새끼야?
맞아요. 그건 바로
이 고추다.
<laughs> 이거 뭘까요? 이거 뭐죠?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왜 덮치게 하고 있잖아요. 맞아, 이 미친놈아.
어! 어!
이찬호 논란. 나 이, 나 이백구 갔는데.
끝났습니다. 끝!
이거 못 가. 시 아니라 이찬호의 고추를 잘라보겠습니다.
빰빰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
이찬호는
여러분 끝났어요. 나가세요. 빰빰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빠바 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너는 남자.